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혁명입니다. 이번 시간 여러분과 함께 분석해볼 종목 국제약품 되겠습니다. 자, 영상 보시기 앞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눌러주시고요. 자, 국제약품 지금 오늘 어마어마한 상승 보여줬죠. 결국은 신고가를 돌파해줬습니다. 자, 십이월 들어서 조금 조금씩 땅바닥을 만들어준 다음에 저점 올라가는 행보가 좀 심상치 않고 바로 어제 이러한 매물대를 뚫어주는 모습 보면서 조금 심상치 않았는데 오늘 거래량 실리면서 신고가를 돌파해줬네요. 자, 우선 국제약품이 뭐 때문에 이렇게 올랐느냐. 자, 여러분들께서 다 아시다시피 이렇게 지금 중국 내 마이코플라즈마 폐렴이 확산 속에서 지금 상승 마감한 거거든요. 제가 처음 이 뉴스가 떴을 때 말씀드린 게 있죠. 자, 마이코플라즈마 폐렴, 폐렴이라는 특성을 우리가 잘 이해를 해야 된다. 정말 단기성으로 끝날 수가 없다. 이건 한번 퍼지게 되면 지속성을 무조건 갖기 때문에 계속해서 돈 들어온 이후부터는 지켜보시라라고 말씀드렸어요. 그죠? 그래서 어떻게 됐습니까? 자, 요때, 요때 처음 상승했을 때 제가 말씀드렸어요. 자, 반드시 눌리길 기다려라. 눌리길 기다리면 분명히 우리에게 수익 짤, 수익 줄 자리 무조건 올 것이다 라고 말씀드렸죠. 자, 심지어 요 자리 어떻습니까? 기본적으로 거래대금 터트려가지고 일 년선, 육 개월선 한 방에 싹 다 넘어준 다음에 쭉 지지받아주는데 그 지지받아주는 자리에 앞엔 매집봉까지 있다. 그렇다면 이거는 무조건 지지받아주고 올라갈 수밖에 없는 그런 통계학적으로도 굉장히 유의미한 자리다라는 거죠. 그래서 제가 요때부터 계속해서 찍어드렸어요. 밑에 내, 내려올 때마다 매수를 해라. 그리고 내려올 때마다 매수해라. 자, 계속해서 먹었다면 몇 퍼센트 수익 났겠습니까? 자, 요때만 하더라도 몇 퍼센트 수익? 여기서 여기까지 삼십 퍼센트. 자, 삼십 퍼센트. 최종적으로 여기 밑에서 위에까지는 얼마? 오십육 퍼센트 수익. 제가 내려올 때마다 말씀드렸기 때문에 자, 이거 정말 다 드신 분도 저희 텔레그램 톡방에 다 계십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 제가 다 말씀드리고 있으니까 하나하나 잘 짚어 넘어가 보자고요. 자, 차트 조금 더 자세하게 알아보고, 자, 그리고 앞으로 수급 어떻게 되는지, 그리고 어디까지 갈지 자세하게 말씀드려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로 주봉 차트 보실게요. 자, 주봉 차트 보시면 너무나 완성, 너무나 환상적으로 잘 눌려주고 있죠. 자, 처음 시세 이렇게 어마어마하게 준 다음부터 윗꼬리 길게 달아주더니 저점 올라가고 오늘 드디어 이 여기 앞에 있는 매물대 전부 싹 다 뚫어준 상태에서 올라가주고 있습니다. 그죠? 그리고 바로 월봉 차트 볼게요. 월봉 차트 보시면 더욱더 확연히 아실 수가 있는데 무려 세 달 동안이나 지금 세 달 동안이나 넘게 계속해서 오르고 있다는 거죠. 자, 월봉상 이렇게 적삼병 보여주면서 올라가는 종목 많다, 적다? 적다. 그 정도로 굉장히 강력하고 파워풀하게 올라간다는 건데요. 조금 아쉬운 점은 있어요. 지금 증백이잖아요. 지금 증백인데 만약에 증백이 아니었다면, 아니었다면 지금 거래대금 자체도 최고가의 거래량을 맞먹는단 말이죠. 그랬다면 지금 진작에 전고점 넘고 날아갔을 텐데, 야, 이게 좀 굉장히 아쉽습니다. 키움증권 쪽에서 이 증백을 언제 풀어줄지 답답한데요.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계속해서 시세 이어주고 있는데, 자, 여기에 대해서 한번 시세, 여기에 대해서 한번 수급도 한번 같이 한번 알아볼게요. 자, 그 전에 먼저 안내 말씀 하나 드리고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벌써 일월도 마무리가 되어가고 있는데요. 자, 새해 시작이 어제 같은데 시간이 정말 참 빠름을 다시 한번 느끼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일월장 어떠신가요? 일월장 굉장히 들쑥날쑥하죠. 수급 또한 굉장히 빠르게 움직임에 따라서 이거저거 매매하다가는 손실만 눈덩이처럼 커지는 그런 빠른 테마 순환매장입니다. 그렇다고 대형주 큰 섹터는 매매하기가 좋느냐? 자, 또 그건 아니죠. 이미 다 오를 만큼 올라가지고 고점인데 내려올 생각도 안 하고 그냥 오르기만 계속하다 보니까 나만 돈 못 버는 것 같은 느낌에 우울하기까지도 한데요. 연초부터 수익은커녕 오히려 손실로 전환돼서 마음이 안 좋으신 저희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이번 달 계좌 걱정 덜어드릴 딱 한 종목, 열 배 폭등 황금주 딱 한 종목 추천드리고 싶어서 가지고 왔습니다. 자, 이런 분들만 가져가시면 됩니다. 만약에 본인이 데이 트레이딩 단타로 하락장임에도 불구하고 수익을 잘 거두시면서 자신만의 매매 기준이 확고하신 분들은 이제껏 하시던 대로 쭉 잘 하시면 되겠고요. 하지만 여전히 현재 내 계좌가 마이너스다. 그리고 어떤 종목이건 내가 사면 귀신같이 내려가고 내가 팔면 귀신같이 올라간다 라고 하는 분들, 작년에 에코프로 그리고 제주반도체 같은 대박주를 더 이상 놓치고 싶지 않다라고 하는 분들만 가져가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지난달 추천드렸던 십이월 일월달 추천주 초급등 수익 어떻습니까? 결국은 하락장 속에서도 한 달 만에 팔십 퍼센트가 넘는 초급등 보여줄 수밖에 없었다는 거죠. 그죠? 종목에 대해서 말씀드리면서 종목에 대한 내용 말하지 않을 수가 없겠죠. 자, 기본적인 상승 모멘텀 재료 전부 다 살아있습니다. 자, 세력 물량 지금 십이 매집 중이거든요. 게다가 기관 수급도 지금 동시에 확인되고 있어요. 자, 기관 수급이 정말 중요한 거 잘 알고 계실 텐데, 특히나 세력 테마주에서 기관 수급이 같이 추가적으로 연속 수급이 붙게 되면 더욱더 어마어마한 시세 일어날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더군다나 십이월 초부터 연속해서 계속해서 매집 신호 포착되고 있고요. 재료 일정에 따라서 지금 현재 바닥권 다지기 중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상승 재료 그리고 일정만 최소 무려 네 개 이상 재료 사물 뉴스 일정이 어마어마하다는 거죠. 자, 정책 및 업종 실적 호재와 함께 총선 관련 호재도 같이 엮여 있거든요. 요즘 대박주 급등 패턴을 보시면요. 저점에서는 이렇게 소리 소문 없이 매집 이후에 미친 듯이 폭발적인 시세를 분출하기 시작합니다. 하지만 그전에는, 그전에는 이런 구간에서 전혀 눈에 띄지 않는다는 게 특징인데요. 하지만 눈에 띄지 않는다고 전혀 매집하지 않는다는 것은 아니다. 즉, 오리가 물밑에서 열심히 물장구 치듯이 세력 또한 열심히 물량 매집 진행 중이라는 거죠. 자, 금양 같은 경우도 결국은 어떻습니까? 밑에서 물량 다 모으고 십이 물량 실탄 전부 다 확보된 다음부터 재료 폭발, 그리고 나서 시세 어마어마한 분출, 결국은 삼천백삼십 퍼센트, 삼십 배가 넘는 상승 보여주고 있었죠. 동운아나텍도 마찬가지입니다. 저점 구간에서 소리 소문 없이 물량 매집한 다음에 이후에 폭발적인 시세 분출. 하지만 역시나 그전에는 전혀 눈에 띄지 않는다는 것이 특징이죠. 리튬 포스도 마찬가지 칠백 퍼센트가 넘는 어마어마한 초급등을 보여줬지만 역시나 저점 구간에서는 그런 매집 분적이 소리 소문 없이 거래량이 거의 터지지 않으면서 나왔기 때문에 잘 알아채기가 힘들다는 거죠. 하지만 시세가 분출된다고 하면 미친 듯한 폭발적인 시세 분출될 수 있다는 거. 자, 이 종목에 대해서 조금 자세하게 말씀드리자면, 자, 유보율 대략 천 퍼센트, 천이백 퍼센트, 그리고 자본금 백억에서 이백억 사이, 그리고 자본 총계 천오백억가량 됩니다. 자, 십이월 바닥권 매집 시그널 전부 다 포착해 놨고요. 그리고 상승 재료 일정만 최소 네 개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최소입니다. 최소. 그때그때 일정 진행 단계에 따라서 계속해서 특징주 내면서 날아갈 수가 있어요. 자, 정책 및 업종 실적 호재 같이 붙어 있고요. 총선 관련 호재도 붙어 있기 때문에 뉴스 발표 이후엔 투기성 세력도 같이 붙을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물량 매집은 충분하고 올해 상반기 어, 드디어 이 종목 기회가 왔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최근 이런 하락장 속에서 바닥을 잡고 다시 올해 반등장 줄 것이라 예상하고 있지만 움직임이 정말 쉽지 않죠. 자, 이런 장 속에서는 주도 테마, 주도주, 수급주로 돈이 전부 다 쏠린다는 거 전부 다 알고 계실 거예요. 이런 수급의 최소한의 움직임 전부 다 일월 달에 다 확인됐고요. 이월에서 삼월 못해도 최소 두 배 이상, 두 배 이상 갈 주도 테마 전부 다 확인돼 있고 정치, 총선, 그리고 업종 호황, 그리고 기관 수급까지 전부 다 확정되어 있습니다. 정치 테마, 정부 정책 관련 업종 호황까지 추가적으로 연결되어 있으면서 무엇보다도 기관 수급이 정말 확실하다는 거죠. 제가 이러한 딱 한 종목, 수천 개가 넘는 종목 전부 싹 다 돌려보면서 재무 분석하고 찾아낸 종목입니다. 자, 이 종목 꼭 받아가셔가지고 올해 상반기 계좌 수익 혁명적으로 전부 싹 다 바꾸실 수 있도록 꼭 매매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받아가실 방법 정말 쉽습니다. 공일공 칠육칠공 오사구일, 공일공 칠육칠공 오사구일로 급등, 어, 급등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전부 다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당연히 무료로, 무료로 보내드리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부담 없이, 부담 없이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칠육칠공 오사구일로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종목 받아보시고 어떻게 대응해야 할지 일정 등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일정, 일정이라고 문자 적으셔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추가 일정도 같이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어떤 분들께서는 이런 말씀하실 거예요. 야, 이렇게 좋은 종목을 왜 무료로 줘? 저 같은 경우는요, 주식을 업으로서 하고 있고 채널 성장을 또 목적으로 하고 있지 않겠습니까? 여러분들께서 이 종목 받아가신 다음부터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시면서 채널 성장 지금 굉장히 잘 이루어지고 있거든요. 그것으로 만족하고 대신에 돈 많이 버시면 또 기분 좋아지시잖아요. 그 상태로 다시 한번 또 구독, 좋아요 눌러주신다면 제 채널 성장에 큰 도움이 되니까, 자, 그렇게 제가 채널이 크면 또 더 좋은 종목으로 보답드리겠죠. 자, 이 종목으로 상반기 들쑥날쑥 어려운 장 속에서 푸근하게 수익 잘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바로 추가 분석 이어지겠습니다. 자, 수급 보시겠습니다. 자, 수급 보시면요, 개인 쪽에서는 지금 팔았고 외인 쪽에서는 샀고, 자, 어떻습니까? 제가 계속해서 수급 볼 때마다 말씀드리는 건데, 자, 산수량과 판수량이 동일하죠. 심지어 밑에도 마찬가지입니다. 그죠? 이 말은즉슨 전형적인 세력, 세력주의 기본적인 수급을 바-, 보여주고 있다라는 거죠. 특히나 주거니 받거니 하면 차트를 만들어 나가고 있는데, 자, 일봉 차트 한번 보실게요. 자, 일봉 차트 보시면 이렇게 저점, 저점을 확실하게 지지 잡아주고 나서 위에 시가로 갭 높이 띄운 다음 밑으로 내리 꽂았다는 게 무엇이겠습니까? 제가 매집봉이라고, 자, 요러한 음봉들 절대 쫄지 말라고 말씀드렸죠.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이게 좀 급하다는 신호거든요. 세력들이 좀 급하게, 급하게 물량 모아가지고 빨리 올릴 때 보통 이런 장면을 많이 쓰게 돼요. 왜냐하면 이렇게 음봉으로 꽂아버리게 되면 기본적으로 이 차트만 있을 때 사람들이 물량을 다 털 수밖에 없거든요. 그죠? 그래서 이런 물량 밑에 쭉 빼버린 다음에 다시 한번 모았다가 다시 한번 쭉 빼버립니다. 그리고 나서 저점 올리면서 다시 위에 try 해주고 있는데 지금 현재 칠천 원이거든요. 자, 지금 이럴 때 무지, 이럴 때 무리하게 추격 매수하시고 무조건 눌릴 때 들어가시라는 거죠. 왜? 너무나 좋고 지금 또한, 지금 또한 폐렴 연속성 계속 있습니다. 하지만 자, 이러한 음몽들 보이시나요? 한번 잘못 물리기 시작하면 내려가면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 우리 계좌는 깡통 날 수밖에 없단 말이죠. 그래서 철저하게 분명히 또 눌려주면서 우리에게 수익 줄 구간 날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제가 그러한 세력의 평단가 그리고 추가적인 매수가, 목표가 또 어디까지 갈 수 있을지 전부 싹 다 적어놨습니다. 매수매도 대응 전략 전부 싹 다 적어놨습니다. 세력의 평단가, 세력의 끼, 그리고 추가적인 매수가, 그리고 장기, 단기 목표가까지 전부 싹 다 적어놨습니다. 자, 유튜브 여러분 어딜 찾아보셔도요, 정확한 가격 말하는 유튜버 아무도 없습니다. 하지만 저는 영상뿐만 아니라 전부 가격까지 말씀드린다는 거죠. 왜? 자신 있으니까요. 그죠? 여러분들 무조건 받아가셔가지고 세력의 평단가, 그리고 내 평단가 대응해서 거기에 따른 내 시나리오, 시나리오 제가 전부 다 짜드렸으니까 거기에 따라서 대응만 잘 하신다면 저는 여러분들께서 수익 나신다고 백 퍼센트 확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으니까 꼭 다 받아가셔가지고 사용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제 구독자분들께는 백 퍼센트 다 무료로 드리고 있고요. 대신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자, 외부 유출을 하지 마시고요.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께 선물로, 선물로 드리는 만큼 꼭 본인만 잘 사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받아가시는 방법 정말 쉽죠. 우측에 공일공 칠육칠공 오사구일로 종목명과 자료집 같이 적어가지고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대응자료 전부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따른 대응 시나리오, 그리고 직접 장중에 같이 매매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제가 이렇게 비공개 텔레그램 방도 같이 운영하고 있습니다. 대략 오백 분 정도 계시는데요. 비공개이므로 제가 초대 링크를 드리지 않으면 들어오실 수가 없어요. 제가 공개적으로 했더니 이상 광고쟁이들이 너무 많이 들어와가지고 저희 구독자님들께서 피해를 많이 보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초대 링크를 따로 드리고 있고, 우측에 점 세 개 눌러가지고 채널 관리 쪽 보시면 이렇게 초대 링크라고 있거든요. 제가 이 초대 링크를 전부 다 보내드릴 테니까 초대 링크 받으셔가지고 직접 같이 들어오셔서 매매해보신다면 심법적인 측면, 기술적인 측면 등등 주식시장에서 제가 십오 년간 살아남은 비결 등 보다 현실적이고 실질적인 도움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참여하시는 방법 우측에 공일공 칠육칠공 오사구일로 참여 플러스 종목명 같이 입력해 주시면 제가 텔레그램방 링크 바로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매수매도 대응 전략도 잘 받아보시고 텔레그램방 같이 들어오셔가지고 실질적인 도움도 잘 받아보시면 좋겠습니다. 이상 실전만을 추구하는 금상수상자 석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